자, 오늘 성령의 검. 성령의 검. 여러분, 성령의 검이 어떤 것일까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낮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모든 행위 하나하나도 말씀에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초신자가 오면 헌금을 어, 강요하지 않아요. 어, 왜? 초신자가 만약에 헌금하는 의미를 알지 못하고 헌금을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을 어찌 보면 어, 그냥 절에 시주하듯이 불교 신자가 교회에 와서 막 이렇게 하는 그 참 뭐 그 헌금을 하겠다는 그 어떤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지 모르지만은 그게 참된 헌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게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철저히 성경에 기록된 말씀의 그 의미와 뜻을 정확하게 알고 무엇 하나하나라도 믿음으로 행해야 돼요. 또 말씀을 따라서 해야 돼요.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어, 그냥 내 기분, 내 감정을 의지하면요, 이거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기분, 하나님의 감정을 따라서 사는 것이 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음. 야, 참 제가 앞에서도 설명한 그 며느리를, 임신한 며느리를 한약을 먹어서 낙태시키려고, 낙태시키려고 했던 그 집사님 말이에요. 근데 오늘날 한국교회의 대부분이 이런 교회 비스무리하다 이 말입니다. 음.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죠. 어. 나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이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다면, 알았다면, 과연 그 며느리 될 사람을, 그 아이를 유산시키기 위해 그런 약을 먹이겠습니까? 안 먹이죠. 왜? 내 가정에 온 연약한, 어, 귀한, 연약하고도 귀한 손님으로 어? 그렇게 여겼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안 하죠. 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고 그러면서도 정녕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요. 모른다니까요. 근데 이거 쉬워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했잖아요. 나는 며느리를 봐도 내 아들보다 잘나게 보이지, 며느리가 내 아들보다 못나게 보이지 않아요, 내 눈에. 어. 사위를 봐도 내 딸보다 사위가 백 배 낫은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사위를 볼 때마다 고마운 거야. 아이고, 주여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 왜 고마우냐? 나는 내 딸 같은 걸 내 마누라로 데리고 살아라 하면 이제 사흘도 못 데리고 살겠어. 그런데 내 사위는 이런 딸을 좋다고 데리고 살아주니 여러분, 내가 얼마나 감사하고 고맙고, 어? 어? 이 은혜를 내가 어찌 무엇으로 내가 다 감당할 것입니까, 이걸. 어. 역시 며느리가 와도 마찬가지야. 아이고, 며느리가 귀하게 보이는 게, 어? 될 사람이 누군지 모르지만, 어. 여러분, 이렇게 하면 이것이 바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말씀을 아는 사람이야. 어. 그런데 예수를 안다면서 남을 나보다 낮게 못 여기면 안 되죠. 남을 늘 무시하고 깔보고 웃기고 이렇게 여기면 안 되죠. 어? 못난 거는 못났다 그러고 잘못한 건 잘못했다 그러고 뭐 지적은 할 수 있지만은, 어? 옳은 건 옳다 그런 건 그렇다 하지만은 전체적인 의미에서 어떤 한 사람을 나보다도 못한 사람이다. 어? 내 아들보다도 못한 사람이다. 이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 이런 것이 바로 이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음. 나는 여러분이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바로 알기를 원해요. 음. 오늘은 특별히 성령의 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해. 성령의 검이 뭔가? 그러면 여러분은 딱 그렇게 답하겠죠. 하나님의 말씀 그러겠죠. 그래 안 그래요?
맞아요.
성령의 검이 뭐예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딱 끝나버리죠. 음. 그냥 만약에 바울이 이 성령의 검에 대하여 말씀을 쓸 것 같으면 이거 한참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이렇게 끊었을 것입니다. 왜? 이 바울의 복음 서신에 바울의 이 복음의 그 어떤 그, 그 문법력이 그 안에 다 드러나 있거든요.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글로서 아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글로. 글. 흰 거는 종이요, 검은 거는 글자. 이런 게 아니라니까. 어. 즉 다시 말하면 어. 이 성령의 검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다. 음. 성령은 무엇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시냐 하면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주의 영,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아버지의 영, 이런 이 성령의 이름은 참 많아요. 음.
여러분, 칼도, 와, 이 칼을 얼마나 잘 갈았는지, 신문지를, 이 신문지 있잖아요. 신문을 칼을 가지고 쑥 베니까 뚜부 자르듯이 쑥 잘리더라고. 얼마나 날이 예리한지요. 여러분, 장도 있잖아요. 큰 칼. 이 큰 칼 이거 있잖아요. 그걸 갖고 이거 쑥 베는데 이거 뚜부 자르듯이 쑥 나가. 크, 예리하지요. 어. 그런데 여러분은 이렇게 예리하게 잘 드는 이런 금을 가지기를 원해요? 아니면 그냥 쇠몽댕이로 갖고 금으로 형식만 만들어 놓은 날이 없는 그런 금을 가지기를 원해요. 음. 예리한, 어, 잘 드는, 어, 정금으로 연단한, 어, 연마한 정말 그런 칼을 가지기를 누구든지 원하지요. 어? 날도 서지 않은 무뚝뚝한, 어? 금, 아니 칼의 어떤 금의 어떤 모양만 적당히 갖춘 그걸 뭐 칼이라고 하겠어요? 응? 그건 칼도 아니죠. 그건 금도 아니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가 누굽니까? 여러분은 마귀보다 똑똑합니까? 사실 우리는 능력도 마귀보다 없습니다. 어. 지혜도, 지혜도 마귀보다 없어요, 우리는. 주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 시대의 아들들이 자기의 시대에는 하나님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더라라고 말합니다. 어? 참, 우리는 사실 마귀를 우리의 힘과 우리의 그 땀으로는 대적해서 이기지를 못해요. 음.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이 마귀를 이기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믿음만 있다고 해서 이 성령의 검이 없으면 마귀를 베버리지를 못해요. 음. 마귀를 단칼에 그냥 베버려야죠. 음. 그래서 오늘 어, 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마지막에 정말 갖추어야 할 핵심적인 장비가 바로 방패도 가지고 뭐 의의 흉배도 붙이고 뭐 신발도 신고 뭐 다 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바울은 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으로 말하고 있다. 음. 다 중요한데 그걸 서열로 매기자면 이게 좀 더 중요한 거야. 서열을 매기자면 다 중요하지만 어. 무엇보다도 여러분 오늘 이 성령의 검, 성령의 검이 없이는 싸우지를 못합니다. 누구와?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성령의 검을 가져야만이 마귀를 싸워서 이긴다니까요. 자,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했어요. 즉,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성령은 자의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와 아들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일이 성령의 일입니다. 자, 제가 이야기를 하면 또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자들이 가정생활을 하면서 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삼, 사십 대까지는 그렇게 잘 생각 안 하는데 오십 대가 딱 들어서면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나는 이 가정에서 무언가, 내 일생을 전부 자식을 위하여, 남편을 위하여, 다 나는 아무것도, 나는 어디 있는가? 나는 미숙이 엄마 철수하네. 나는 내 이름도 없고. 그러니까 제비가 어느 날 하루 나이트클럽에서 가서 춤추러 갔는데 제비가 미자씨 그러면 그냥 누가 나를 미자씨라고 여자로 불러줬다. 여러분, 제비가 너를 여자로 불러줄 때는 너를 바보로 부른 것이 너를 사랑으로 부른 게 아니야. 이 어리석은 여자야. 어? 그래서 자기를 찾아 나선대. 자기를 찾았어. 참 어리석지. 그래서 우리는 이 삼위일체의 그 어떠함을 성령은 어머니격으로, 하나님을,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격으로, 성자 예수를 아들격으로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죠. 음. 어쨌든 여러분, 이 성령은 자의로 행하지 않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아버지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이 일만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령의 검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이 성령의 검을 가지는 사람이 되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우리가 철저하게 믿음으로 순종하고 행할 때 이것이 바로 성령의 검이 되는 거예요. 음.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렇게 행하는 것은 어떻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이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음. 이 심령이 부요한 자는요, 응? 늘 우리의 심령은 가난해야 돼요. 음.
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얻어요. 그러나 이 심령이 부한 자는 이 세상 것으로 음, 명예로 심령을 채우고 돈으로 심령을 채우고 권세로 심령을 채우고 온갖 것으로 그 심령을 채워서 배불러요. 그런 사람은 천국에 관심도 없어요. 그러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음. 정말 어디를 가든지 화평한 사람이 될 때 음, 싸움을 시키고 이간질을 시키고 분란하게 만들고, 이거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야. 이런 사람은 아직 성령은 있어도 그에게는 성령의 검은 없어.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철저히 성경이 이러하면 그 말씀을 따라서 지키고 행함으로써 행함으로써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금과 같이 예리하게 되는 것이에요. 예리한 금과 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고 행함으로써 마귀가 내게 와서 시비를 걸거나 어떤 것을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킨 자의 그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이 마귀에게 칼이 되어서 역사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검을 가져라 그러면 그냥 뭐 기도 열심히 하는 것도 그 하나의 그 어떤 수단일 수 있어요. 기도 열심히 해야 돼요. 음. 기도 열심히 해야 돼요. 음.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들 말이에요. 그것을 하나하나 순종하고 행할 때 그것이 내게 성령의 칼이 되어서 이 마귀를 대적할 때 능력이 됩니다. 근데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 못 해놓으면 마귀가 와서 건들면 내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우리가 백 퍼센트 온전히 다 무엇을 행하지는 못해요. 아시겠어요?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딱 따지고 보면요, 몇 가지 뭐, 뭐 몇 가지 안 돼요, 사실은. 우리가 순종하고 사는 그 어떤 신앙의 모습들이요. 음. 그리고 큰 줄기 하나의 개념만, 큰 줄기 하나의 개념만 딱 바꿔버리면 나머지 가지들은 전부 다 같이 따라서 바뀌어져요. 아시겠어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의 개념 가운데 여러 가지 개념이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서 핵심이 되는 하나의 개념만 딱 바꿔버리면 나머지 자질구질한 개념들은 따라서 바뀌어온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정말 이 악한 세대에 이 마귀의 공격을 이기고 또 마귀를 우리가 공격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검을 가져야 돼. 곧 내가 순종하고 내가 그 말씀을 의지하는 대로 이 말씀이 내게 금이 되는 것이지, 그냥 이 말씀만 외웠다고, 그렇다고 말씀을 외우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외워야 되고, 외우지 않고 이 말씀을 읽지 않는 사람이 이 말씀을 행하지 못해요. 음, 그래서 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떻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어찌 들으리요? 이렇게 말하죠. 이와 마찬가지로 제가 이 성경 말씀을 읽어야 돼, 읽어야 되고 봐야 되고, 어, 그리 해야 그것을 행할 능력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읽을 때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이것이 내 손이 되어, 내 발이 되어, 내 입이 되어, 내 생각이 되어, 내 마음이 되어 이 말씀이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철저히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음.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이 악한 세대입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자가 마귀의 표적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의 그 수준까지 어, 따라와야 돼요. 음. 그래서 제가 늘 제가 가르치는, 제가 깨달은 그리스도, 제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 이 수준까지, 어, 가르치는 자의 수준까지는 여러분이 자라와야 한다 하는 것을 늘 말씀하는 이유가 있다. 어, 그러므로 철저히 하나하나 순종하며 살아가면 그것이 내게 성령의 금이 돼요. 음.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행해야지. 내 생각, 내 기분, 이것이 성령의 금 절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막 자기 생각을 막 휘두르는데 그거요, 자기를 상하게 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방법을 막 휘두르면요, 자기가 상해요. 자기가. 어, 마귀가 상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는요, 우리 가운데서요, 어느 때 물러가는 줄 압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할 때, 아, 이거 안 되겠구나 하고 떠나갑니다. 음. 참 나는 예수 믿은 지 한 삼, 사 개월 됐나? 예수를 내가 제대로 믿은 지 딱 은혜 받은 지 삼, 사 개월 됐나? 육 개월 됐나? 어쨌든 예수, 예수를 제대로 내가 영접하고 믿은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야, 이 귀신아 들어가라 나가라 소리도 안 하는데 귀신이 저절로 그냥 어? 주디를 틀고 나가더라고요. 음. 어? 새벽 기도를 하는데, 음. 이제 예배를 마치고 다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하고 불 조그만 기도를 하는데, 와, 딱 엎드리는 순간에 귀신이 딱 잡아 돌리는데요. 내를, 나를 대굴대굴 굴르는 거예요. 어, 교회 안을 막 대굴대굴 굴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이, 눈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눈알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느낌이, 눈알이 확 뒤집어지는, 내가 느낌이 어떻게 느끼냐, 흰 창이 막 땡기는 느낌이 들다. 눈이 딱 돌아가죠. 어. 그래서 새벽 기도를 이제 그러는 가운데 이제 어느 한순간에 잠잠해지고 이제 정신을 차리고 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옆에 기도하는 사람이 물었어. 아이고, 제가 막 생쇼 한다고 기도가 방해가 됐죠. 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막 뒤울대고 막 굴러다니고 그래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그냥 잘 기도하고 있던데요. 음. 그때 귀신이 나를 잡아 돌리면서 나가는 거예요. 어. 어. 그 물에도 넘어지게 하고 불에도 넘어지게 하던 귀신이 나갈 때 그 아이를 밀치고 나가더라 그랬잖아요. 음. 하, 그때 내 속에 귀신이 딱 자리 잡고 있던 게 나가는 거예요. 어. 그는 왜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믿음으로 음, 순종하고 행하려고 힘쓰고 애쓰고 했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귀신은 내보다도 나를 더 잘 알아요. 귀신이. 아, 야는 이제 끝났구나. 이거는 이제 내 밥이 아니구나. 이건 안 되겠구나. 하고 귀신이 알고 떠나가는 거야. 어. 어, 누가 나를 귀신을 쫓아서 그러는 거야. 어. 그 이후로부터 나도 처음에는 집회 같은 데 많이 참석했습니다. 세미나니 목회자 집회니 막 했었어요. 어. 그런데 이미 내게서 귀신은 이제 그때 다 나간 거야. 어. 그래서니 가는 데마다 능력 있는 목사들이 안수하고 그러면요, 나는 멀뚱멀뚱한 거요.
다른 사람은 퍽퍽 쓰러지고 막 귀신이 나와서 막 난리를 치고 왔는데 나는 아무것도 없는 거라. 응. 그래서 그 당시 나는 궁금해 죽겠는 거야. 왜 다른 사람들은 막 넘어지고 다른 사람들은 막 귀신이 나가고 그러는데 나는 왜, 아, 이거 뭐 내가 잘못된 게 아이가? 나는 내가 이 완악하고 내가 워낙 심령이 강팍해서 나는 이거 막 성령의 능력이 안 들어오는 거 아이가? 근데 나중에 결론적으로 알고 보니까 이미 내 속에 있는 게 나갔어. 음. 음. 그 방탕하던 술귀신과 그게 다 나간 거야. 어. 그러니까 어디서 가든지 누가 가든지 어? 해도 아직까지 지금까지 쓰러지고 넘어지고 귀신이 나가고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지금까지요. 어. 그런데 어떤 분은 어? 막 세리 억지로 막 넘기려고 그러더라고. 어. 그 넘기려고 하는 사람은 또 안 넘어가주면 또 하는 사람은 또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보러 넘어가준 척 하긴 했지만은 진짜, 진짜 뻥 하고 넘어간 건 없어요. 어. 사역자들이 보면요, 막 억지로 세리 막 밀어 넘깁니다. 어. 그런, 그런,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참, 뭐, 그 집회 분위기 안 깨기 위해서 그냥 넘어가주긴 했지만은, 어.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어? 넘어가는 사람도 있고 안 넘어가는 사람도 있지. 어떻게 전부 다 넘어가겠어요? 안 그렇다 이 말이에요. 어. 제가 왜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어, 혹 여러분이 집회를 가거나 어디 가거나 안수하고 이 축사 이런 일을 할 때 안 넘어간다고 그걸 너무 어, 그 할 필요 없고, 넘어가면 넘어가는 대로, 안 넘어가면 안 넘어가는 대로, 뭐 나가면 나가는 대로, 안 나가면 안 나가는 그냥 그걸 있고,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내가 진실로 그 말씀을 순종하고 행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노력하고 행했는가? 음. 정말 왼수를, 원수가 아니라 왼수를 네 몸과 같이 사랑했는가? 어? 그럴 때 정말 어? 그 말씀을 따라서 사랑할 수 있는 이런 사람, 어? 그런 것들을 행하고 살면 이것이 성령의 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때 그게 금이지, 행하지 않는 것은 그게 성령의 금이 아니야. 마치 연단하지 못하고 갈지 못한 무뚝뚝한 금에 불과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음. 그러므로 더욱더 여러분, 이 악한 마지막 패역한 이 세대에 내가 철저히 하나님이 좌하면 좌하고 우하면 우하고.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 성경 쓰기와 읽기를 제가 여러분에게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각자 말씀을 주셨어. 어. 어떤 사람은 읽기 쓰고 어떤 사람은 또 쓰기는 안 쓰고, 하나는 쓰고 하나는 안 쓰고, 이런 사람들이 요새 가끔 지금 늘어나고 있고, 또 어, 나도 사실은 까자먹고 안 쓸 때가 나도 많습니다. 어, 깜빡깜빡 잊어버려요. 나이 드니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절대 잃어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지금 어, 한 번도 그하지 않고 지금 잘 쓰고 있는 사람 개근상은 하보영 성도 혼자밖에 없습니다. 전에는 우리 성민수 성도가 개근상을 받았는데 이거 완전히 이거 뭐 지금 뭘 지금 뭘 다른데 지금 어디 뭐 뭐 어? 철수가 어디 있는가, 영철이가 어디 있는가, 이거 이럴 리가 없는데 어 내가 지금 실망이 지금 엄청 지금 큽니다. 지금 이거 어찌된 영문인지 싶어서 어, 어 만날 우리 성민수 성이 일 등을 하고 한 번도 빠짐이 없고 그랬었는데 어 요즘 가끔 가다 보니까 내가 내가 아 이거 정말 내가 지금 지금 엄청 지금 내가 낭망이 됩니다. 지금 어. 갈수록 이 사랑이 깊어지고 갈수록 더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이거 뒤로 물러서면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고 기뻐하는 자가 있습니다. 누가 기뻐합니까? 뒤로 물러갈수록. 목소리가 작네. 누가 기뻐합니까? 아, 마귀가 기뻐하는 줄 알아요. 어, 그러면 절대로 빠져먹지 마시고 어, 꼭 읽어보시고 어, 문장을 정하기가 곤란한 것이 있더라도 한 번은 꼭 읽어보셔야 돼요. 일곱 번을 꼭, 꼭 읽어보셔야 돼요. 어. 그냥 어, 툭툭 하지 말고 일곱 번은 꼭, 꼭 읽어보세요. 어, 잠언과 전도서는 우리의 삶에 어, 수많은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온 어, 삶의 어떤 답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기 때문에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어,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이제 여러분이 이 성령의 검을 가진 사람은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 바로 이 성령의 검을 가진 사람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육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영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영으로 보고 영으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이제 육신적인 이런 개념을 다 버리셔야 돼. 어? 정말 빨리 버리셔야 돼. 어? 여자들이 뭐 다 그런 거 그렇고 그런 것이지 뭐. 아니요. 성, 성령 안에는 남자 여자 없어요. 음. 남자 여자 없다니까. 남자가 다 그런 것이지 아니에요. 뭐가 남자가 다 그렇게는 그래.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생각하고 살아야지. 어? 그리스도 안에는 남녀가 없어요. 음. 오직 그리스도 안에는 그리스도인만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여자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자기 자신이 남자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전부 육적인 사람의 생각이에요. 음. 성령의 검을 가진 사람은 영의 사람이에요. 그 개념이 영으로 완전히 새로워진 사람이라니까요. 어? 우리가 사람에 따라 어, 누구든지 하루아침에 다 영의 사람으로 변하지는 않겠지만 날이 갈수록 영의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계속 이 업그레이드 되어 가야 합니다. 어. 그럴 때 여러분의 칼은, 이 성령의 검은 잘 예리하게 떴습니다. 음. 그렇지 않기 때문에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고 그런 것이지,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행하고 살면요, 영의 개념으로 온전히 변하여 있으면요, 하나님의 응답은 즉각 즉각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 오늘도 여러분 이 성령의 검을 가지고 마귀를 쳐내고 잘라내고 이겨내고 어? 이 악한 세대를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